안녕.
안녕, 친구들.
오늘은 트레버 헨더슨이 만든 작품 그리기 마지막 탄, 10탄.
네, 네, 네. 10탄.
마지막 탄에는 좀 특별한 날이니까 다른 귀신들을 또 그려보아요.
네, 음, 네. 지금까지 안 그렸던 고스트들을 그릴 건가요?
안 그렸던 고스트 잘 나오나요?
음, 네, 잘 나오고 있어요.
첫 번째로는
네, 네.
자이언트 인형극.
오, 자이언트 인형극?
자이언트 인형극이야. 약간
모처럼 색연필을 사용하네요.
왜 인형극인지는 모르겠어. 약간 사진에서 내가 봤는데 사람을 약간 떨어뜨리는 느낌?
음,
아니면 사람을 조종하는 느낌?
아, 아, 음, 음.
으로 봤어, 내가 얘를.
그 사람이 조정하는 인형극 있잖아. 그런 거 본 적 있지, 어린이집에서.
응.
응,
자이언트 인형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인형극.
갑자기 구겨져서 당황했어.
꾸겨졌어.
얘도
브레이킹 뉴처럼.
브레이킹 뉴처럼 자이언트.
음, 음,
자이언트 인형극.
그, 음, 음, 음,
이렇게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얘 이름이 좀 길어.
음,
Albinooccupant?
어,
엘바이노 악여펀드는 약간 이런 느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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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다음에는 핑크맨?
핑크맨?
핑크맨.
그런 것도 있구나.
핑크맨은
어떻게 생겼을까?
잊혀진 아기라고도 불려.
아, 어, 얘 좀 귀엽다.
아니야, 실제로 보면은,
무서워?
사진으로 보면. 아니, 근데 여기에서는 내가 못 그려가지고.
음. <laughs> 얘는 많이 안 그려봤구나.
<laughs> 얘는 많이 안 그려봤. 다른 버전도 있어. 내가 핑크맨 그림을 못 그리니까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
음, 음. 네. 엄마가 사진 여기다 첨부해 줄게요.
핑크맨.
음,
그리고 그 인형 보디.
음,
인형 보디야. 인형 약간
음.
내가 생긴 건 이렇게 봤어.
어, 발이 하나밖에 없어?
발 아닌데? 이거 손인데? 이게 무슨 빨간색이야.
빨간 옷을 입고 있고.
그리고 검은색 머리카락.
음, 음,
그 다음에는 약간 그 릴 너겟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.
응, 응, 어, 어.
Fullygrown.
Fullygrown?
응. 엄청 작아.
아, 어, 어,
근데 상대방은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대.
음.
눈이 작아가지고. <laughs>
쭈꾸미 같네.
쭈꾸미. 그리고 내가 <laughs> 브레이킹 뉴 있잖아.
어, 응.
그거 그린다 했는데 안 그렸잖아.
아, 아, 좋아.
그걸 여기서 그릴 거야. 얘도 약간 자이언트야.
많이 들어봤어, 엄마. 브레이킹 뉴스.
고개를 숙이고 있어.
음,
Breaking news가 무슨 뜻이었더라? 얘는 공격할 때 뭔가 느려.
느려. 너무 커서 그런가 보다.
봤어, 내가 유튜브에. 팔이 엄청 길어. 그리고 팔은 주먹을 쥐고 있어.
음, 음. 자이언트 인형극이랑도 좀 비슷하네. 엄청 큰 게.
얘는 온통 몸이 다 검은색이야.
음, 그러네.
다리도 엄청 길어. 내가 사이렌 헤드보다 더 커.
음, 음,
브레이킹 긴급 속보.
아, 음,
그리고 이름이 정확하진 않은데 어몽어스?
음. 어몽어스? 어, 그것도 좀 들어봤어.
최근에 트레버헨더슨 인스타에서 올라왔어.
음, 음,
그리고 위에 나무같이 생긴 거.
나뭇가지를 꽂아둔 것 같아.
그리고 위에는 빨간색?
음,
마지막 한 명 더 있어.
한 명이 남아있었어?
마인크래프트 크리퍼.
아,
여기다 그릴 거야.
응. 그거 뭔지 알아, 엄마.
먼저 마인크래프트
크리퍼. 닿으면 죽는 거잖아.
크리퍼.
마인크래프트 크리퍼. 닿으면 죽는 거 맞지?
아니?
초록색.
가까이 가면 터지는데?
그러니까. 가까이 가면 안 되는.
아니.
응.
트레버헨더슨이 만든 거라니까.
이것도?
응.
마인크래프트 보고 생각해냈나?
약간 이렇게, 아니, 마인크래프트 크리퍼도 내가 잘 못 그려.
음, 음,
아니, 진짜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크리퍼는 내가 잘 그려.
근데 그거랑은 좀 다르게 생겨가지고.
응. 마인크래프트 크리퍼.
와, 꽉 찼다.
꽉 찼다, 꽉 찼다.
어때요? 마음에 들어요?
응.
자, 이제 10탄까지 트레버 핸더슨이 만든 몬스터 그리기가 10탄으로 끝나는 건가요?
끝나긴 하는 건데, 얘네들이랑 다양한 컨텐츠를 할 거야.
네. 네. 아, 앞으로는 또 다양한 다른 컨텐츠들을 만들어 본대요.
얘네들을 이용해서 컨텐츠를 또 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안녕.
기대하고 있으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
네.
친구들, 안녕.
안녕.